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금요일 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자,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자, 오늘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일, 자, 나스닥 마감 현황 자, 간단하게 보고 가도록 할게요. 예, 자, 전일, 자, 어, 미 증시는, 예, 부채한도 협상이 이르면은 다음 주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기대감이 커지면서, 어, 부채한도 협상에 대한 낙관론이 지속되면서, 에, 삼 대 지수가 모두, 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다우가 영 점 삼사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구사 퍼센트, 어, 나스닥 지수가 일 점 오이 퍼센트 크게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예, 공화당의 이 메카시 미 하원 의장이 이날, 아, 빠르면은 다음 주에 부채 한도 합의에 대해, 에, 표결을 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하면서, 어, 부채 한도 협상 타결 기대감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아, 메카시 의장은, 아, 합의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이 보인다라며, 어, 우리는 지금, 어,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모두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라고, 어, 밝혔습니다. 어, 전일 이 디폴트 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발언한 데 이어서, 어, 낙관적인 발언을 이어갔는데, 어, 전일 바이든 미 대통령도, 어, 지세븐 정상회의 참석차, 어, 일본으로 출국하기 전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미국이 채무 불이행, 에, 상태가 되지 않고 예산에 대한 합의에 이를 수 있다고 이 확신한다고 언급을 했고, 어, 지도자들 모두 디폴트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는 데 동의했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페드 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은 이어지고 있는데, 에, 로건 밸러스 연준 총재는 페드가, 어, 금리 인상을 중단할 근거는 아직, 에, 분마, 어, 분명하지 않다라고 밝혔고, 로건 총재는 이날, 아, 한 연설에서 앞으로 몇 주간 나오는 지표들이 다음 회의를 건너뛰는 것이 적절한지를 보여줄 수 있다라면서, 그러나 오늘, 어, 기준으로 우리는 아직 그 지점에 도달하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어, 아울러 이 제퍼슨 페드 이사 겸 부의장 지명자는, 어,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으며 우리는 이를 낮추는데 아직 충분한 진전을 이루지 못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어, 유월, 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어, 유월 어, 십삼일에서 유월 십사일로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에 어, 위원들이 잇따른 이런 어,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지면서 어, 긴축 경계, 어, 경계감은 어, 커지고 있습니다. 어, 시카고 페드, 어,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은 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마감 시점에 에, 페드가 유월 회의에서 어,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육십삼 점 삼 퍼센트로 어, 낮아졌고, 어, 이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어, 높아졌습니다. 어, 그리고 이날 발표된 어, 주요 경제지표는 대체로 어, 부진한 모습이었는데, 어, 미 부동산 중개인협회가 발표한 어, 사월 기존 주택 판매는 어, 전월 대비 삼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든 연율 사백이십팔만 채를 기록했고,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어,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준이지만은 어, 두 달 연속 어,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 어, 특히 전년 동월 대비로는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어, 급감하면서 어, 십일 년, 어, 십일 년 만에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어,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미국의 에, 사월 경기 선행지표는 어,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가 하락한 에, 백칠 점 오를 기록해서 십삼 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어, 컨퍼런스 보드는 올해 중반까지 에, 미국 경제가 완만한 이 침체에 들어설 것으로 어, 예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미 노동부가 이, 발표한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사만 이천 건으로 전주 대비 이만 이천 건이 감소했고, 시장 예상치도 밑돌았지만은 어, 부정수급에 에, 따른 어, 노이즈가 있어 노동시장의 이 건전성을 판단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어, 분석이 제기가 됐고, 어, 제이피모건은 지난 육 일로 끝난 어, 직전주 수치에 에, 매사추세츠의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이상 급등한 것이 에, 영향을 미쳤다면서 이는 사기 청구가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고, 어, 당국은 이 사기로 의심되는 이 부정 청구가 어, 증가했다고 인정하면서 이를 어, 조정해 지난주 신규 어, 수당 청구는 어, 만 사천 명이 줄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전일은 뭐 나스닥, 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에, 부채 한도 이 협상이, 에, 낙관론이 지속이 되면서 전일, 어, 전일에 전전일에 이어서, 어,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죠. 자, 실질적으로 지금, 어, 전일 지금, 어, 거의, 에, 만 삼천구백을, 어, 넘어서는, 에, 급등세를 나스닥 선물에서, 어, 보여주었습니다. 고로 지금 이 차트를 보다시피 지금, 에, 최근에 자, 신고가를 형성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시장은 지금, 아, 물론 뭐 다음 주에 그, 에, 낙관론이 많이, 예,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시장은 상당히 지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만은, 자, 일단 지금, 아, 거의, 어, 자, 올라올 폭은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오지 않았는가. 자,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이게, 자, 올라온다면 지금 만 사천 선까지는 좀 내려놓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뭐 거의 만 사천 선이 거의가, 어, 올라온 모습입니다. 물론 뭐 지금, 에, 자, 이, 어, 상승의, 에, 힘을 그대로 밀어붙여서 충, 추가적인 상승이 만 사천오백까지도 올라올 수 있겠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에, 만 사천에서는 상당히 지금, 어, 많은 매물을 받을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뭐 또 지금 시장이 이렇게, 에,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었고, 자, 이 강한 상승을 만드는 데는 일 차적으로, 에, 만 삼천삼백을 돌파를 하면서, 자, 위쪽에서 삼백을 돌파한 후에 삼백에서, 에, 견조하게, 자, 차익 물량을, 어, 그리고 본전성 매물들을, 어, 충분히, 예, 이, 삼 일 정도 소화를 거치고 난 다음에, 에, 만 삼천삼백이 크게 붕괴가 되지 않으면서 지금, 에, 상승 흐름을, 어, 만 삼천오백을 돌파하면서까지, 자, 지금 시장이, 에, 강하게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지금 현재는 조금, 어, 과열권으로 이제 서서히 좀 접어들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물론 뭐 오늘이 금요일이고, 어, 오늘까지는 뭐 시장이 크게, 에, 하락할 것으로는 안 보인다만은 아마 다음 주 중에는 조금 조정 흐름이 좀 나올 가능성이, 에, 상당히 높다. 자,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뭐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어, 실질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많이 오른 만큼, 어, 실, 시장에 오히려, 어, 악재가 없고 부담 요인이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고로, 어, 항상 이 주가는 영원히 이렇게 갈 것 같이 이래 보이지만 현 시점에서는, 예, 그렇게 보이지만은 결과적으로 지나가 보면은, 자, 과열에 대한, 자, 쉽게 하면 좀 쉬어가는 과정은 항상 시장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고로, 에, 지금 단기적으로 이번 주에 에, 줄곧 이번 주에 상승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에, 다음 주쯤에는 조금 쉬어가는 조금 흐름은 좀 나올 것으로 봐집니다. 자, 고로 지금 현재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는 것은 첫째 요인은, 자, 지금 월봉상에서 지금, 아, 강한 장대 양봉이 지금, 에, 출현이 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전이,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에, 작은 양봉을 만들어줬고, 에, 실질적으로 제 예상은 뭐 이번 달에는 크게, 에, 위로 또 뭐 크게 아래로 내려가는, 자, 그런 부분이 아닌 한 두 달 정도 좀 쉬어주고, 뭐, 어, 다음 달 경교에 뭐 좀 시장을 좀 상승적으로 봤는데, 자, 그 예상을 조금 예상을 벗어나면서 지금, 한 달 정도 조금 숨고르기를 하고 난 후에, 자, 이번 달에도 지금 상승 흐름을 강하게, 자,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물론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자, 하지만은 지금 또 시장은 너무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 하는 부분도 어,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전일 시장과 마찬가지로 분봉상으로 자 보면은, 자, 전일 이렇게 강하게 자 상승 거의 원외성 어, 흐름이 나왔죠. 에, 전전일도 마찬가지로 어, 상승을 하면서 터닝을 하면서 하락에서 터닝을 하면서 에, 원외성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만은 어, 전일과 똑같은 패턴으로 자 지금 여기서 상승 흐름을 만든 후에 에, 원외성으로 전일 에, 만 삼천구백육십 선까지 올라가는 자 그런 모습이 에, 보이, 아, 아니죠. 저거는 오늘이고, 자, 만 삼천구백 선까지 에, 돌파하는 이런, 아, 거의 원외성 흐름의 시장을, 아, 만들었습니다. 자, 하지만은 지금 현재 위쪽에는 지금 상당히 조금 이 구간이 지금 저항 구간입니다. 저항 구간은 구백육십 선 구간대인데, 에, 지금, 아, 그 구간에서 조금 저항을 받는 모습입니다. 받는 모습이지만은, 에, 견조하게 지금 소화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지금 현재 그나마 지금, 에, 삼팔선, 오늘 삼팔선 중심 지금 현재, 에, 만 삼천구백이십 선 라인대인데, 자, 이 구간을 오늘 강하게, 에, 출발하면서, 강하게 출발하면서 돌파를 하면서, 에, 시장이 출발됐습니다만은, 자, 만 삼천구백육십일 고점을 찍고서 지금 살짝 되밀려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지금 만삼, 어, 이 삼팔선 중심이 자 붕괴가 되지 않는 선에서 그 위쪽에서 지금, 에, 견조하게 옆으로 자 박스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고로 지금 아직까지는 뭐 시장이 에, 정말로 상, 보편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나오면은 그 다음날 바로 좀 에, 차익 물량이 나오는 게 보편적인데, 자, 지금 현재는 뭐 크게 에, 되밀림이 없다 하는 부분입니다. 고로 자, 추가적인 상승 한번 만 사천 돌파도 한번 좀 기대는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만 사천은 돌파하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아, 다시 한번 조금 어, 차익 물량이 조금 나오면서 조금 눌림이 좀 나왔다가 어, 다시 재차 또 상승 반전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 자, 일단 뭐 지금 항상 출발 시간이 다 돼가네요. 예, 자, 요 우리 자 중간에 국내 선물입니다. 우리 국내 선물도 지금 현재 천일 미시장 상승을 해서 우리 시장이 갭 상승 출발했죠. 자, 우리 시장도 그동안에 조금 조정 흐름을 보여주고, 아, 이번 주에 전일, 전전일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현재 에, 위쪽으로 상방을 터닝을 하고 있고, 에, 지금 이런 조정 구간을 마무리 짓고 지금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국내 선물도 상당히 뭐 지금 어, 긍정적인 흐름으로 자, 시장은 어, 연출이 되고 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일단은 뭐 직고점 요 부분까지 지금 아, 단기적으로 박스권 흐름이었죠. 자, 이 박스권 흐름을 아, 오늘 갭으로 출 어, 돌파하면서 지금 상승 흐름을 어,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삼팔선 중심도 오늘 아침에 갭 출발했지만은 에, 살짝 저항받는 모습이었습니다만은, 자, 그 구간을 돌파하면서 지금 어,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항생이 자, 뭐 출발해버렸네요. 자, 항생은 자, 조금 어, 혼조금입니다. 자, 아직 항생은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단은 지금 에, 이만선을 돌파하는 게 관건이 되겠고, 에, 지금 어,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오늘 시장 한번 강하게 위로 터닝을 해서 한번 이만선을 넘어가는지, 자, 물론 뭐 아래쪽은 만 구천 선이 되겠죠. 만 구천 선이 지지라인인데, 자, 그 부분들을 좀 보면서 자, 오늘 시장 좀 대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자, 시장 흐름을 좀 보도록 할게요. 대기합니다.
자, 그래. 자, 상동아 넘어가고, 오공이가 넘어가자, 오공이가 넘어가자, 오공이가. 아, 뭐 또 십만원 또 주고 또 많아, 씨. 아이, 짜장면 새끼. 오늘 진짜 짜장면이네. 이 항생이 완전 짜장면이네. <laughs> 짱깨 이 새끼들이가. 짜장면만 나네, 오늘. 아이씨. 돌아갈 것 같은데, 그냥 버티비가 막. 버팅기기 할까, 버팅기기 할까. 좀 가라, 좀 한 방에 좀 가자. 와, 씨, 오전에 내 삐질삐질삐질 했으면 이제 짱깨로 한, 가야 될까, 아이가. 아이씨, 최후 잡수소. 안 되면, 씨, 뭔디가. 모르겠다. 그렇지! 나이스 빵꾸다! 나이스 빵꾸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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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모르겠다, 씨. 나이스 빵꾸요, 빵꾸요. 오십만 넘어라, 오십만 넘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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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라. 가자.
매도 체결.
아이, 따먹다. 아까비, 만놈들아. 꼭, 또, 꼭 따모야 되겠나. 내가 미치고 환장하겠네. 자, 어쨌든 나이스 빵꾸입니다.